영광, 땅에는 평화라는 말씀을 천사들이 해줬고 오늘 우리는 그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이 탄생한 그 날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그 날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기념일이죠. 왜 이 날을 정했느냐? 초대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며 살았습니다. 태양의 아들이 태어난 날이다 라고 해서 그 날을 기념했고, 그러면서 우상 숭배하며 그리고 술 취하고 행음하면서 그렇게 타락한 삶의 모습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로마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때 그리스도인들은 할 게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은 그때 더 많은 핍박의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태양의 아들이 그가 진짜 메시아가 아니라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메시아인데 그분이 오신 날로 우리가 정하자. 그래서 그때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예배하기 시작한 날이 바로 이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이 이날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로 정하고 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께 예배하는 그날에 세상 사람들이 더 좋아합니다. 자기들은 그 즐기는 날, 행복의 날, 어떤 즐기는 연인들의 날, 뭐 이렇게 쾌락을 추구하고 즐거움을 추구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이 날은 그리스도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그리스도께 예배한다라는 뜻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바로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그리고 목자들이 가서 그 어린 아기께 경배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 경배하고 예배하는 그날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당시에 목자들이 있었는데 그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들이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을 그들에게 알려주겠다라고 하면서 11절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 기쁜 소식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러면서 14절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근데 그때 이 천사가 와서 수많은 천사들이 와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수많은 천군 천사가 함께 하나님 찬송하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말하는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는 영광이고 땅에 있는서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는 평화다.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임하는 날이다 라고 얘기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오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에 대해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악인이 죽는 것을 결코 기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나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으면 저 사람 죽었으면 좋겠다. 가다가 교통사고가 났으면 좋겠다. 아니면 돌부리에라도 문어 걸려서 넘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하죠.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이 어떠했을까? 노아 홍수 때 과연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흩어보낼 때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 그보다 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던 날, 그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과연 어떠했을까입니다. 과연 하나님의 마음은 야, 저 악한 자들이 죽네? 노아 홍수 때 기뻐했을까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가를 자연과 현상들을 통해서 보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죠. 흑암이 임하고 천둥 진동이 일어나는, 지진이 일어나는, 그리고 수많은 사람이 무덤에서 일어나는 놀라운 일들이 막 벌어지기 시작하죠. 거기는 다 이유가 있었고 뜻이 있었습니다만 그것이 아마 하나님의 마음 아니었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라는 생각을 저 나름대로 해봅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가 죽는 것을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에스겔서 33장 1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clears throat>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의인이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노아 홍수 때도 아마 엄청난 마음의 고통이 있었을 겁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악한 사람들이, 악을 행하고 사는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시겠죠. 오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성탄절이라고 그래서 죄 짓고 사는 것보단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더 기뻐하실 겁니다.
하나님은 디모데전서 2장 4절을 통해서 바울 사도를 통해 이렇게 말하죠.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구원받기 원하고 진리를 알아가는 데 있기를 원하지요. 언제나 하나님의 마음은 그런 마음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보단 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죠. 그것을 어떻게 표현했냐면 한 사람이 주께 돌아올 때 얼마나 기뻐하신가를 설명하고 있는 게 누가복음 15장에 나옵니다. 15장 7절과 10절을 읽어보십시다. 7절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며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10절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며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하나님께서 한 사람이 돌아오는 것이 의인 99명이 즐겁고 행복해하는 것보다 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사람이 죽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사람이 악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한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가 그렇게 호소했던 겁니다. 돌아오라고, 돌이키라고. 선지자들이 했던 메시지의 대부분의 메시지가 그겁니다. 죄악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돌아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탄절의 의미를 생각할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왜 오셨는가가 가장 중요합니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그것은 단 한마디로 정리할 수 있죠. 그것은 곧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다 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해야 될 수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은 한 영혼을 주께 인도하는 데 내가 쓰임받는 도구가 되는 겁니다. 내 친구를 위해서, 내 가족을 위해서, 내가 아는 직장에 있는 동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사람이 주께 나올 수 있도록 늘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 그리고 그가 주께 나왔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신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성탄절의 기쁨은 바로 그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돌아가셨다. 그분을 통해서 우리의 죽은 영혼이 주께로 돌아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전하고 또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제가 이제 28년차 목회자가 됐는데요.
근데 전도사 때부터 시작하면 30년 전이겠죠. 전도사 때 있었던 일인데 저 기억 속에 가장 남는 성탄절 행사, 지금은 성탄절 전야제 같은 거 잘 안 하지만 그때는 24일날 저녁 되면 성극도 하고 뭐 여러 가지를 했습니다. 지금은 주일날 행하고 성탄절 전날은 잘 안 하는데 그때 했던 연극이 하나 있는데 처음으로 제가 예수를 영접하고 했던 연극이 뭐였냐면 사복음서를 뒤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죽었던 그날의 내용을 연극화 만들어 봤어요. 대본도 제가 쓰고. 그때 교인들이 그렇게 큰 교인은 아니었지만 십자가를 뒤에서부터 지고 들어오고 망치 소리를 내고 하면서 그때 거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연극을 하고 연극이 끝나기 전에 아마 회개 기도를 길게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정확히 얼마 정도 했는지 모르지만 운이라고 다 같이 회개가 막 터져가지고 있었던 일이 기억납니다. 그때가 아마 저 기억에 가장 기억된 성탄절 행사였을 겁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한 번쯤 되돌아본다는 것. 이 성탄절에 예수님이 오신 이유, 그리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었다는 그 이유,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되새긴다면 성탄절을 참 잘 보내고 있는 겁니다. 그런 오늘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즐거움을 누리고 행복을 누리고 살지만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는 바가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은 죽은 자가, 악한 자가 주께로 돌아오는 그 일입니다. 그 일이 바로 시작점이 예수도 이 땅에 오심으로 그렇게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구주가 되셨다라고 하는 그 소식입니다. 이 소식을 목자들이 들었고 그것을 가서 직접 목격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기쁜 소식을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전달하는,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성탄절이 되고 또한 우리의 삶이 되는 그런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말합니다. 14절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라고 말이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평화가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택함 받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얘기하죠. 그 사람들에겐 평화입니다. 왜 평화일까요? 하나님과 첫 번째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평화를 만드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람들에게 평화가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 속에서 평화가 이루어진 겁니다.
로마서 5장 10절을 보십시다. 우리는 원래 하나님과는 원수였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10절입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clears throat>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나와 관계가 원수로 있을 때 우리는 본디 하나님과 원수였다라고 얘기하죠. 어느 정도의 원수였느냐? 보통의 원수가 아니라 마음속의 원수였다라고 성경 기록합니다. 골로새 1장 21절과 22절을 보십시다. 전에 다 같이요. 시작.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다라고 말하죠. 그냥 조금 미운 사람은 말로 풀 수 있어요. 근데 마음의 원수가 된 사람은 그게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쳐다보기도 싫고 전라도 표현으로 꼴도 보기 싫고 라는 표현을 쓰죠. 야, 나 저 사람 진짜 보기 싫어. 이 표현을 그렇게 쓰죠. 원수라고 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마주치기도 싫고 만나기도 싫고 찾아가는 건 더더욱 싫고 하죠. 하나님과 우리는 그런 관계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 싫습니다. 예수 믿으러 가면 사람들 다 싫어하죠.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정말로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원수 같은 그런 마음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그것은 우리 인간입니다. 우리 인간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라고 방금 전에 읽었던 로마서 5장 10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화목게 된 자로서 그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고 로마서 5장 10절을 말하고 있죠. 다시 한번 읽어보십시다. 로마서 5장 10절입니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이것이 예수로 말미암아서 화목되었다라고 또 다른 성경 구절에서 말하는데 고린도후서 5장 18절과 19절을 보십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19절요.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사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세상을
아멘. 우리에게 화목하는 직분을 주셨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고 우리에게 그렇게 직분을 주셨다. 그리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했다라고 말하죠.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이 믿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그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의 화평을 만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또 하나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만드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에게는 특히 원수처럼 지내고 살았습니다. 그들은 완전히 원수였습니다. 특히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 이방인은 거의 개처럼 취급을 했죠. 만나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로 말미암아서 화목하게 되어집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원수였으나 예수님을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는데 에베소서 2장 13절로 15절에 그 말씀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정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을 예수께서 친히 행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를 고셨습니다. 특히 유대인과 사마리아의 관계는 정말로 적대적 관계였습니다. 그 관계를 예수님이 직접 육체로 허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되게 하셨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가운데도 이 일을 하기 위해서 화목시키기 위해서 친히 자신이 그 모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1절부터 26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러 갈 때 사마리아로 들어가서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를 시작하죠. 유대인은 사마리아인을 거의 원수처럼 여겼는데 예수님은 친히 사마리아로 직접 들어가셔서 그곳에서 사마리아의 여인을 만납니다.
특히 이방 여인과 만나는 것은 유대인들로서는 금기사항 중에 하나였어요. 그랬더니 사마리아 여인이 이렇게 말하죠. 어찌 유대인으로서 나를 만나냐고, 내게 말을 걸어오냐고 반문을 합니다. 그분들도 그렇게 멀리 등을 졌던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곳에서 자신을 내려놓고 친히 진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유대인과 이 사마리아가 하나 되어야 됨을 말씀하셨고, 그러면서 하나님께 진정한 예배가 무엇인지를 이 예수님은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그의 육체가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에게 하나 되게 하는 이방인도 그리고 유대인과 사마리아인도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죠. 우리에겐 그러면서 원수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희생하셨던 것처럼, 전 인류에게 희생의 제물이 되셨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죽은 전 세계 어느 나라에 있는 사람도 하나님의 택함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안에 돌아올 수 있게 하셨다. 그리고 우리에게 복음을 이 가까운 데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도 전하게 하셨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화평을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얼마나 예수님께서 이 화목을 잘 만드시냐면 서로 원수됐던 사람들도 예수 죽이는 일에 하나 되게 만들거든요. 그처럼 하나 되게 하는데 예수님만큼 뛰어난 분은 없습니다. 누가복음 23장 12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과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예수님을 죽이는 데는 딱 친구가 되어요. 원수로 지내다가, 야, 빌라도와 헤롯은 정말 원수였는데 야, 오늘만큼은 우리 친구하자. 저 예수 죽이는 일에 앞장을 섰죠. 예수님은 죽는 순간까지도 화목을 시키는 일에 자신이 직접 사용되는 모습을 보여주죠. 예수님께서 헤롯과 빌라도가 원수였는데 하나 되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방인과 유대인이 하나 되는 것 쉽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 밖에 있는 사람들하고 하나 되는 거 어렵게 생각할 게 아닙니다. 하나 되면 됩니다. 우리가 그들의 문화 속에서 들어가서 그 문화를 공유하라는 게 아닙니다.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상이라는 무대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모습을 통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느끼도록 삶을 통해서 보여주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 기독교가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는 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고 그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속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신 말씀을 우리는 실천함으로 하나님과 화목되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을 이끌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화를 주셨다는 사실을 이 성탄절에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요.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평화를 말하죠. 이게 제자들 입장에서 보면 쉬운 것은 아닙니다. 당시 문화, 당시 세상의 환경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단이었고 그들은 다 잡아 죽이려는 시대 속에 살아갔습니다. 초대교회가 시대 때 얼마나 많은 핍박과 환난이 있었습니까? 수많은 순교자들이 있었습니까? 그러나 그들의 순교의 모습을 보면 그들은 두려워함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사자 앞에서도 군사들 앞에서도 그 악한 자들 앞에 서서 채찍질 당해도 그리고 화형의 불길 앞에 서 있어도 그들은 평안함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평안해야지, 내가 평안해야지. 그래서 되어질까요? 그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예수님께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 평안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겁니다. 비록 순교의 자리에 있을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께 주시는 그 평화와 기쁨이 그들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죽음 앞에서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나아갈 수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제가 공안에게 잡혀보니까 그런 마음이 들더만요. 두렵고 떨릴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제 아내가 되게 겁이 많은데 거기서 당당하고 담대하게 조사받는 것을 보면서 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셨던 거구나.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아주 당당하게. 그러나 집에 숙소에 들어와서는 클렌징 폼으로 치약질, 이빨질을 닦고 있는 모습 속에서 자신의 멘탈이 나갔음을 그때 느꼈죠. 아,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시니 그렇게 되어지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에게 그렇습니다. 세상이 주는 것과는 같지 않다. 세상 속에서는 어떤 물질, 명예, 어떤 내게 득이 되는 것들이 있을 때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게 어려움을 주고 고난을 주면 거기에 원망과 불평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어떠한 곳에 내놓아도, 어떠한 환경이 되어도, 어떠한 상황이 와도 그 속에 예수 그리스도께 주시는 평안과 평안함이 있다는 사실, 이것을 잊지 않고 살아가십시다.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근심함도 두려움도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성탄절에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어지는 일을 예수님께서 하셨고, 우리에게는 평화를 주셔서 하나님과 우리를 화평하게 만드셨고, 사람과의 화평을 만드셨고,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에게 이 평안함을 주셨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가질 수 있는 이 평화를 주신 이 날, 우리 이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늘 감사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을 풍성히 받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